뭐 달라고 조금만.
아, 와, 이게 러시아 빵입니다. 러시아에서 만든 건 아니죠?
네.
예.
러시아 분들이 먹는 거라더라고요.
러시아 사람들이 먹는, 예.
러시아인들이 만들었습니다.
아, 러시아인들이 만들었어요?
네, 네.
아, 이야, 이야, 이야.
뭐 이름 뭐였지?
맛있겠는데?
접시 하나면 되겠죠.
음, 하나
예.
예.
가면 가라.
이거 러시아 러시아 빵이면 이제 어머니를 쓰신 그 막심 고르키 동지가 이런 빵을 드셨을 거 아닌가
아, 그러니까.
아, 그, 그럴까요?
봐요.
맞네, 또. 어, 안녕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반갑습니다. 와, 안녕!
안녕하세요. 우리 치유목공 나숨 최고 단골.
예, 최고 단골. 어, 하루도 안 빠졌어.
어, 최고 단골. 한 번도 안 빠지고 다 와.
새로운, 새로운, 새로운 완전, 어, 신동 아니야?
아,
목공 신동?
목공 신동.
예, 소태, 소태도 진짜 잘 만들고.
어,
아이스크림인데
아,
아, 와.
드시고 하시면 우와.
와.
네, 말을 못하는.
예, 우리 치유 목공 아니고 치유 먹공.
치유 먹공.
예, 먹공.
일단 먹공, 먹공 해야죠, 먹공.
어, 팀장님.
잘
먹공은 먹공 해야죠.
음.
네.
팀장님 한 드세요.
뭐 찍어 주셔야 되는데 아무것도 없어서.
아니, 아, 맛있어요.
예. 어, 오늘은, 예. 얼굴 만들기, 얼굴 만들기입니다.
백년전이 강철, 백년전이 강철 군화를 쓰면서 이런 빵을 먹었지.
몰라, 몰라.
아, 아, 오늘 다, 뭐 다른 일이 있어.
몰라, 몰라.
모이신다.
그 밑에 식당에 약간 지하가 빵 음.
아니 제주도에서 날라왔어?
제주도에서 날라왔죠.
예.
예.
오, 오늘을 위해서?
오늘을 위해서.
오늘을 위해서 제주도에서 날라왔어요.
그렇죠. 예.
비행기 타고 왔어요.
예, 비행기 타고.
고향이 선생님 제주도인데.
이게, 이게 지금 공항 패션이야.
와 대단한데?
<laughs> 공항, 예, 이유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부러 막 잘 차려입고 가면, 아, 내가 비행기를 정말, 어, 처음 타는 거고, 오랜만에 타는 사람이다, 이런 느낌이라서, 일부러 이제, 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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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타는 사람으로, <laughs> 비행기를 뭐 자가용 비슷하게 타는 사람으로 이렇게 하려고 이제,
어, 어, 오랜 그냥 막, 막, 늘 막 타는 사람으로.
제주 어디에 계신데요?
예?
제주 어디? 제주시에 계세요?
제주시에 있어요. 예.
아,
그래서 이제 제주도에서 제일 큰 건물 이렇게 공사하고 있어요.
어, 어, 우와.
예.
시래기 제주에 시래기 제주.
아, 그렇습니까?
아, 저는 서귀포시거든요.
어?
아, 아, 저 한라산 반대쪽에 있구나.
어디?
예.
신랑 얼굴보다 훨씬 크다, 빵이.
예.
이런 빵이
두 배네요, 두 배.
와, 이거 잘라놓으니까 더 크다, 이거.
빵. 와.
배, 배부르겠는데?
빵이 톨스토이 맛이야.
도서토 맛이야?
응.
오.
그건 무슨 맛이야?
천문학적인
톨스토이 맛?
문학, 문학 소년,
뭐,
예.
어, 휘를 꿈꾸는.
예. 톨, 톨스토이를 어떻게 삶았어요?
구웠어, 구웠어.
구웠어.
안 뜨거요.
이런, 이런 막들이 또 막막 칩니다. <laughs> 자, 어, 본격적으로 이제,
음, 맛있어.
그거 하려고 고르시 계시는 거예요.
지가 밥 먹으려고 먹으라.
이거 많아요.
음, 먹고 나서 할까요? 먹고 나서 하는 게 낫겠죠?
아이스크림 좀 주세요, 사장님.
예. 원래 치유 목공은 먹공 합니다.
아, 아이스크림 사주세요.
여기 있어요, 여기.
예.
치유목공.
치유 먹공.
후에, 후에 치유목공.
예, 사,
먹공 뒤에 목공.
사람들이 목공하러 안 오고 목공하러 온대, 이제.
어.
응, 응.
좋아, 좋아. 이런 거 좋아.